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영어 표현 하나, 오늘도 영어 개발입니다. 네, 오늘 알려드릴 표현은요. 우리 배달 많이 시켜 먹죠. 그래서 시켜 먹다를 영어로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주문하다 다들 아시죠? Order, order in, order in. 그래서 let's just order in. I don't feel like cooking today. 나 오늘 요리하기 싫어. 그냥 시켜 먹자. Let's just order in. 또는요. Do you wanna eat out or order in? 어, I'll order in. 음, let's just order in chicken. 이런 식으로. 나가서 먹을래? 시켜 먹을까? 어, 나 시켜 먹을래. 아, 우리 치킨 시켜 먹자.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우리 시켜 먹자 뭐라고요? Let's just order in. 그쵸? 그 다음에 뒤에 뭐 시켜 먹는 거. Let's just order in Chinese food. Let's just order in chicken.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도 이 표현 꼭 써먹어 보시고요. 네, 영어 개발하세요. 안녕.